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남자 스타일을 어, 업로드 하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고객님은요, 모히칸 스타일을 컷을 어, 하셨는데요. 어, 요즘에는 우리나라 분들은 대부분들 머리가 굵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 자르기가 쉽지 않죠. 근데 유럽인들은요, 대부분들 머리가 가늘고 곱슬기가 있어서 이런 머리를 잘라 놓으면 굉장히 예쁘고 손질이 간편합니다. 지금, 어, 이 고객님, 어, 잼버리 대원이기 때문에 더운 데서 있다 오니까 어때요? 며칠이겠지만 굉장히 피부가 많이 타서 가장자리는, 머리 자른 가장자리는 굉장히 하얀 얼굴이 나왔죠. 어, 이 고객님 지금 양 사이드 아주 짧게 해서, 음, 클리퍼로 한번 자른 다음에 우리 그 실장님은 항상 singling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런 머리 이렇게 지금 singling으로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양 사이드 ear point 깔끔하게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어, 가위로 이렇게 singling을 해서 다시 밸런스를 맞춰주고요. 굉장히 실장님이 컷을 꼼꼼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양 사이드 지금 마무리 했고요. 위에 머리 지금 커트를 하고 있는데요. 그다지 긴 머리는 아니고요. 한 달 반 정도 긴 것 같은 그런 머리 지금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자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주 짧게 모히칸 스타일로 지금 형성이 돼가고 있네요. 지금 조금 전에 잘랐던 하단 부분과 위에 부분 그라데이션을 맞추면서 컷을 하고 있고요. 다시 singling으로 고르게, 어, 면 처리를 하고 있죠. 남자들은 바리깡만으로 자르는 것보다요, 바리깡 하고 나서 이렇게, 그러니까 클리퍼를 꼭 하-, 클리퍼만으로 하는 것보다, 어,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가위로 singling을 넣어서, 어, 연결해 주면 훨씬 더 부드럽게 예쁘게 그라데이션이 나타나죠. 다시 제가 어, 굉장히 선생님이 꼼꼼하게 자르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손님이 계셔서 이, 어, 하다가 또 찍고 하다가 찍고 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전체적으로 클리퍼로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라인을 이렇게 내고 나니까요. 어, 두피 쪽에 있는 머리, 가려졌던 머리 가늘지만 그 부분은 굉장히 피부가 하얗세요. 그 다음에 지금 목 같은 데는 좀 탔기 때문에 약간 까맣게 붉게 보이는데요. 굉장히 하얀 피부. 그래서 위에 이렇게 다시 또 짧게 마무리하고요. 이 고객님은 앞머리가 저절로 이렇게 약간 쓰는 머리더라고요. 그래서 살짝만 스타일링을 많이 하지 않아도 살짝만 해도 머리가 쓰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모히칸 스타일 원하셔서 그런 스타일을 지금 컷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 잼버리 대원들은, 어, 이렇게 폭염과, 음, 어, 이 스위스 잼버리 대원님은요, 굉장히 밝고, 어, 긍정적이시네요.
태풍이 와서 어, 잼버리는 마무리를 하고 빨리 끝냈지만 또 한편으로는 시내 구경도 하고 서울이나 이런 데 구경을 해서 어, 또 잘 마무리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리고 너무 아름답다고 지금 외대에 와 계신, 와 있는데 오 일 동안 숙박을 한다고 하는데 근처에 좋은 곳 많다고 했더니 잘 알고 있다고, 그리고, 어, 굉장히 아름답다고 말씀을 하세요. 지금 우리 선생님이 커트 다 하고 마무리하고요. 어, 여기저기 파파고를 이용해서 번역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알려드렸는데요. 굉장히 좋아하시네요.